안녕하세요. 태을신당의 만신제자 올습니다. 오늘 영상 두 번째 찍는 날이 되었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어느새 계절은 가을로 흘러가고 있네요. 며칠 후면은 추석도 다가오는군요. 시대가 변해서 요사이는 명절날이 여행 가는 날이 되었지만 그래도 내 조상에 꼭 인사는 드리고 기분 좋은 중추절 보내세요. 송편도 꼭꼭 드시고요. 좋은 연휴 잘 보내시려면 첫째도 운이 좋아야 하고 기분이 좋아야 어딜 가도 행복하고 몸도 마음도 가벼워집니다. 혹시 명절 전부터 몸도 기분도 무겁고 아니다 싶으면은 이 영상 보시면서 한번 따라 해보세요. 저희 신당의 신도님들에게도 행하여 보았던 것입니다. 정말 거짓말처럼 나쁜 기운이 사라지고 지금은 좋은 직장까지 잘 다니고 있네요. 일자리 구함도 크게 어려움 없이 잘 진행이 되고요. 동토지라고 아시는지요? 동쪽으로 뻗은 복숭아 가지를 말합니다. 이 동토지에 대한 설명은 잠시만 하겠습니다. 동토지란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. 동쪽으로 뻗은 가지가 귀신을 쫓는다 하여 이 동토지를 많이 사용합니다. 시골 가시면은 이 동토지 구하기가 어렵지 않을 거예요. 동토지를 구하셔서 동쪽으로 뻗은 가지를 이렇게 구하셔서 한 7cm 정도로 잘라서 7등분을 내세요. 그리고 붉은 실로 7등분 냈는 이 동토지를 이렇게 잘 묶어 놓습니다. 잘 묶어서 아무도 모르게 나만 아는 베개 속에 넣고 잠을 주무셔 보세요. 참 묶는 끈은 꼭 그 붉은 끈으로 가지를 한꺼번에 7번 돌려서 꼭 묶으세요. 명절 때 고향 가시는 분들은 시골에서 복숭아 가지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어요. 조금만 신경 쓰면. 나무 가지니까 보관하기에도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. 하시기 어려우신 분은 태을신당 저에게 전화를 주세요. 쉽게 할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. 누가 뭐라고 해도 내 운이 좋아야 하고 내가 하는 일이 잘 되어야 합니다. 제 영상 보시는 분께 조금이라도 생활에 도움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제자가 되겠습니다.
참 동통지 사용하시는 분 중에 꿈자리가 안 좋을 때도 마음이 불안할 때도 심적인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. 한 번쯤 살짝 해보세요. 예, 효과 보시는 분은 댓글도 달아주시고요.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살기가 팍팍하지만 요번 추석 명절만큼은 여유라는 두 글자를 생각하면서 살아요. 어느새 저녁에는 열대야 대신 찬 공기가 창너머로 들어오네요. 우리가 숨쉬고 사는 산소를 잡을 수도 만질 수도 없지만 그 바람과 산소 없이도 못 산답니다. 조상 없는 후손은 없습니다. 귀찮더라도 내 뿌리가 무엇인지 알아야 복도 들어옵니다. 무조건 내 생각만 옳다는 옹고집보다는 부드러운 미소, 가을 코스모스처럼 여린 마음으로 나를 보세요. 힘든다, 안된다 그 생각부터 먼저 하시면은 풀릴 일도 오히려 안 돼요. 편안하게 나를 생각할 줄 아는 사람, 남을 위해 작은 배려부터 생각하는 진정한 인성이 절실할 때입니다. 저도 잘난 건 아무것도 없지만 신명의 제자길 묵묵히 걸으면서 한중생이라도 마음과 뜻이 맞길 진심으로 빌어봅니다. 둥근 보름달 바라보면서 이 영상 보시고요. 함께 행복한 가을 중추절 되소서. 다음에는 좀 더 좋은 글 올리겠습니다. 비록 짧은 영상이지만 이쁘게 봐주세요. 구독도 꾹, 좋아요도 꾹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편에서 다시 만나요. 태을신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